여기 올 때마다 그거 생각나.
어,
이태원 클라스.
맞아.
너가 그거야? 건나라, 맞나? 건나라?
어, 너 박서준.
낙수냐?
여기가 어디지? 녹사평 거 사거리인가?
여기 그 이태원하고 녹사평 사이.
사거리? 탄수화물 덩어리.
가지마 다른 것도 많을 것 같아. 지방도 많을 것 같아.
이건 좀 괜찮지.
토마토는 괜찮지.
맛있겠다.
음.
규칙적인 식사만큼 중요한 건 아침 저녁 하루 두 번 주기적인.
아이고, 와,
어 힘들어 힘들어. 애기 있다.
귀여워.
바뀌었네. 옛날에 이거 스타일이 없었는데.
게임, 어, 게임, 게임기였는데.
어. 예?
내가 아까 유명하다는데. 없을 텐데.
근데 마실 데가 없어 보이는데?
몰라, 여기가 사진 겁나 이쁘게, 여기가 사진, 여기 명당이거든, 포토존.
그 뒤에 있는 직원들도 직원들도 같이 찍는 거야?
그리고 여기, 어, 맞아. 그리고 여기 계단을 올라가면 위에 자리가 있대. 강아지 맵.
여기 어디야 위치가?
여기?
여기 있다. 노영부가.
어, 맞아.
뭔 소리지 이게?
그러니까 여기 가게에 강아지가 여기 산다는 것 같은데?
아 그래?
어. 아닌가?
만지지 말아주세요라고 써있네.
어, 진짜?
어.
만지고 싶은데.
귀여워.
어.
우리 보고 나오려고 그랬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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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나와라.
저 이름 뭐야? 종류, 강아지 종류?
아까 그 맵 봐야 돼.
우리 마, 뭐 마실까?
돼지 하나 먹을래?
수염바?
이거 아이스크림 사진 채우기 아니야? 아, 귀여워.
어 몰라. 먹으면 안 되는데.
귀여워. 너 때문에 먹는다.
너 뭐 먹을 거야? 천육백 원이야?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근데 강아지 냄새 나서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런가? 나한테 냄새 나서 그럴 수 있어.
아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laughs> 별로 써? 별로 만지지도 못하고 먹기만 하네.
아, 쟤 그거다.
뭐? 육구쇼 때려.
호객.
어?
호객. 초반에는 막 오라고 빨리 오라고 빨리 들어오라고 한 다음에 와서 들어가면 이제 떨면서 만지지 말라고 그러고.
<laughs> 어? 눈 떴다. 귀엽다.
음!
어때?
역시 천국의 맛.
맛있어?
응.
뭐 지금 성지 못할?
<laughs> 날씨 날씨 좋다고. 나도 쪼조. 진짜 맛있다. 오랜만에 먹어서 맛있는 건가? 살찔라나?
어, 너 그만 먹어. 내가 먹을래.
음. 반반 먹을까?
먹을까?
<laughs> 다 먹어.
아니야, 그만 먹어.
우리 아주 힙한 척하고 들어야 돼. 이거 봐봐. 이거 예쁘다. 어, 그거 예쁘다. 응?
그랜드 하얏트 호텔 화장실은 무료인가?
왜?
그러면 그랜드 하얏트 가면은 공짜로 좋은 데 쓰는 건가?
들렸다 오게? 어. 가... 와, 다 왔다. 하얏트.
와. 어떻게 집 안에 나무가 있냐?
집 아닐 수도, <laughs> 집 아닐 수도 있어.
집 아니야? 아니 여기는 그나마 여기 정상적이다 여기 이 집은.
왜 집에 나무 있는 게 너무 신기해? 아니, 그러니까 <laughs> 집에 나무 있는 게 신기해? 부자 동네라 그래.
아니 집 아니면은 여기다가 뭐하러 이거 설치하냐고.
돈이 많으니까.
근데 확실히 있는 사람들은 우리랑 생각하는 그게 달라.
<laughs> 맞아.
에이씨.
<laughs>
나중에 언젠가 여기로 이사 와야겠다.
뭐 돼야 된다니까?
어?
뭐 될 건데.
뭐든지 우리나라에서 일 등 하면은 여기 살 수 있어.
말 빠르게 대회 일 등.
말 빠르게 돼.
뭔가 신기하다. 어, 이런 거 예쁘다. 나 저런 거 사고 싶어.
이거?
너무 크긴 한데.
해봐.
너무 동글동글하다. 어때?
동글 동글동글해.
그치?
차라리 이거.
너무 크지? 음, 이런 건 너무 무난하고 딱 이거 사고 싶어.
응.
그냥 막 매는 거.
이것도 귀엽다. 그냥 그냥 짧, 짧게 하나 걸치는 거?
응.
이쁘다. 이거 얼마나 물어볼까?
이, 근데 이거 살 바엔 저거.
너무 아까 너무 똥똥하다며.
근데 또 막 다 풀어놓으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어, 이따 이거 노을 봐야 돼.
어?
있어, 노을 봐야 돼.
여기서?
어. 이거, 이거 듣고 가자.
아니야, 디젤도 갈 건데?
듣고 싶은 거 한 장씩 고르자. 어때?
형 세상 고르는 건데?
그러니까 한 장씩 고르고 하나는 공통으로 고르자.
어. 그래. 이거 들을래?
뭐? 아, 싫어.
아, 순서대로 싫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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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섯 개?
기억나? 베이식스 너 알아?
어, 나 좋아해. 이렇게 사람 없는 거 처음 봐.
그러니까.
엄청 한가하네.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평일이라. 다섯 시? 그니까 신기하다. 우와. 헐, 에스비 하나 사줄까?
근데 에스비는 안 어울려.
왜 에스비 이런 거 귀여운 거 잘 어울리는데?
이거, 이거 사이즈가 있을까? 원 사이즈야.
어, 원 사이즈면 좀 난감한데?
안 돼. 이거는.
나 약간 가방 사고 싶어.
근데 여기 단가가 엄청 세.
얼마야?
비니가 하나에 십일만 육천 원이야.
이건 얼마야? 그러면? 이거 엄청 큰데?
이거 내가 한 사십만 원?
이거 한 사십만 원?
어? 십칠만 원밖에 안.
십만 원? 왜지?
비니가 십만 원이라다 이게 십칠이라니까 조금 싸 보이네.
칠십으로 했어? 안 맵겠지? 맛있겠다. 이거 너무 탄수화물 중독 아니야? 어?
아씨.
<laughs> 이렇게 적셔도 돼?
먹어봐. 그냥 먹어봐.
음, 적셔야 맛있을 것 같아. 음,
맛있어?
음, 아니, 무에다 싸먹어. 음, 맛있다. 원래 부스러기 고기가 더 맛있는데?
그럼 나 앞으로 너 부스러기만 먹으면 안 돼?
아니, 아, 조용히 해. 원래 부스러기 고기가 더 맛있어.
그러니까 앞으로 내가 부스러기 많이 줄게.
아,
빨리 생각해봐. 얼마 안 남았어.
근데 진짜 없어.
진짜 없으면 그냥 마음만 줄게.
아니, 뭐라도 받긴 해야 돼. 야, 국물 먹지 마. 살이야, 살. 이거 칠십 다음에 또 있잖아.
칠십삼 백이야.
아, 진짜로? 백 먹어도 되겠다.
응.
아우, 배불러.
우리 근데 몇 분 걸었지 지금까지?
사십 분?
사십 분?
응.
미쳤네. 어?
이십만 원 안 넘으면 살만 했었는데.
잠깐만, 백만? 영 천원 잘못 붙인 거 아니야? 이게 상식적으로 백만 원이 넘냐?
응, 왜냐면 와이쓰리야.
와이쓰리가 뭔데? 진짜로?
응.
얼마?
십오만 원.
십오만 원?
어.
응? 오일이다. 일 호가 아니고 오일이다. <laughs> 이거, 이거 얼마 같아?
이거?
어.
이거 한 십칠만 구천 원.
십칠만 구천 원?
어, 칠십만 구천 원이네?
봐봐. <laughs> 여긴 또 내가 못 지나치지. 우와. 어, 나, 나 어디 빅뱅 어딨어?
빅뱅이다. 여기 있잖아.
아, 블랙핑크잖아. 왜 빅뱅이래?
아, 빅뱅이라 들었어? 이건 뭐야? 아르간 오일 왜 팔아?
<laughs> 이게 케이팝하고 뭔 상관이야? 껴서 파는 거 아니야? 우와.
비티에스 있네 위에. 유일하게 문 열었던 데가 강아지 옷 파는 데밖에 없었는데.
아니야, 그리고 에이랜드. 딱 두 군데 열고 다 그 안 보여.
아, 에이랜드?
어. 에이랜드도 되게 꾸준히 열었었어, 문.